네, 안녕하십니까. 올댓송도 김성훈 대표입니다. 저희는 오늘 송도 국제업무지구 개발 관련해서 문제점이 크게 있다고 생각해서 저희의 의견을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송도 국제업무지구는 송도 개발의 핵심입니다. 송도에 많은 기업 부지가 있지만 대부분은 산업단지입니다. 산업단지 외에 핵심 부지가 송도 국제업무지구입니다. 근데 이 국제업무지구가 오피스 빌딩이 들어서고 일명 여의도 같은 곳을 좀 만드는 곳인데 이곳의 개발이 이십삼 년이 됐지만 현재 이십삼 년 차 개발률을 조사해 본 결과 주거가 구십칠 퍼센트고 업무 상업은 사십삼 퍼센트에 불과하다. 사실상 실패로 귀결되고 있는데 인천경제청과 포스코건설, 엔에스아이씨의 주요 주주인 포스코건설이 뚜렷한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기자분들께 좀 저희가 이 문제점을 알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규모 기업 유치 제한 거절 대시민 사유 공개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송도 국제업무지구 삼공구 에프 삼 블럭과 에프 구에서 십이 블럭의 A라는 회사의 매입 제한이 있었다. 당시 수십 개 기업의 입주 의향과 그 기업 종사자만 해도 수천 명이 이를 것으로 알려졌다. 당시 제안회사가 건립하려던 오피스 계획은 위 직원들 포함 만여 명 이상의 종사자가 근무 가능한 규모로 알려졌다. 당시 제안서가 인천경제청에 제출됐고 엔에스아이씨 대주주 포스코건설에도 당연히 제출 것으로 보이므로 양 기관은 이를 즉시 공개하고 당시 왜 기업 유치를 못했는지 명백하게 인천 시민 앞에 밝히기를 바란다. 그 진실을 대시민 공개하여 두 번 다시는 동일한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 당시 A사의 요청안은 토지대금 할인, 오피스텔 비율 상향, 시공사 결정권 A사의 부여 등 충분히 수용할 만한 내용이었다. 이러한 조건은 송도 토지 개발과 관련해 사업자들이 통상적으로 제안하는 내용에 불과한데 유치하겠다는 시설은 통상 및 편익시설이 아닌 오피스 건설과 수천 명의 직원이 근무하는 대규모 기업 유치였다는 점, 국제업무지구 성격에 완벽하게 부합했다는 점에서 유치무산이 너무나 아쉽고 또 아쉽다. 엔에스아이씨는 경제자유구역의 지정 및 운영에 관한 특별법상의 사업 시행자 지위를 갖고 있어 인천경제청의 업무 대행사격이므로 엔에스아이씨와 인천경제청의 소극적 행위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한다. 개발 이십삼 년차 국제업무지구 난, 난개발이 심각한 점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시의회에 따르면 개발 이십삼 년차 국제업무지구의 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개발률은 아파트 구십삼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는 업무 상업지역에 불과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익이 나는 부지인 아파트는 분양이 완료돼 가지만 핵심 시설인 업무상업은 절반도 채 개발되지 못했다. 비수익시설인 업무상업 개발을 위해 수익 부지인 주거부지를 염가에 제공한 것인데 주객이 전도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에스아이씨는 주상복합 지파이브 블럭 개발을 서두르고 있으며 또 다른 오피스텔 개발도 적극 검토하고 있다. 인천 아트센터 주식회사가 송도 개-, 개발 사업을 진행하다 마무리 짓지 못한 상태에서 청산 절차에 들어가 인천경제청이 남은 부채와 부지를 떠안은 전례가 최근 발생했기에 엔에스아이씨의 마지막 보루인 수익부지 주상복합 개발 추진은 심히 더 우려된다. 엔에스아이씨의 사실상 아파트 시행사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국제업무지구는 포스코 계열사를 제외하고는 알만한 기업 입주가 사실상 오래전에 끊겼다. 삼성바이오 셀트리온은 송도 산업단지에 입주한 생산 기반형 기업이다. 게일 퇴출 이후 엔에스아이씨는 전략적 기능을 상실하고 포스코건설이 설립한 송도개발 피엠씨가 사실상 주도하며 단기 수익을 우선시하는 시행사 수준으로 전락했다. 엔에스아이씨 대주주였던 게일 퇴출 이후 생활형 숙박시설, 오피스텔, 섹션 오피스 등 분양사업 위주 개발만 이루어지고 기업이 입주할 쓸만한 오피스 개발은 멈춘 지 오래다. 따라서 업무시설 개발률 팔십 퍼센트 도달 전까지는 지파이브 블럭 등 어떠한 주거, 신규 주거 사업도 허용돼서는 안 된다. 이 같은 국제업무지구 개발, 저개발은 난개발 및 게일 퇴출 시점과 맞물린다. 엔에스아이씨의 전략적 투자자인 게일 퇴출 이후 그 지분을 홍콩계 투자법인 두 곳이 매입하면서 엔에스아이씨는 건설 투자자와 금융 투자자만 있는 기형적 구조가 됐고, 이 때문에 국제업무지구 비전 제시도 당초 목표했던 달성도 멀어져 가고 있다. 따라서 인천경제청과